설 명절 잘 되셨습니까? 천주교인 모임 대표 이계성입니다. 아, 임인년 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은 어, 윤석열 낙선운동에 나선 신부님들 천벌 맞아라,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어떤 여주에 있는 자매님, 이름은 안 되겠습니다. 바로 여기 들어오기 전에 한참 전화를 하셨습니다. 제가 뭘 보내드렸느냐 하면은 그 함세웅 신부가 요번에 이재명은 하늘이 준 기회다. 이재명을 만일 이재명이 대통령 못 되면 나라가 망한다. 그러면서 신자들을 협박한 내용의 유튜브를 제가 지난번에 찍어가지고 보내드렸더니 그분이 분통이 터진다고 하면서 바로 그 유튜브를 받자마자 전화를 주셨습니다. 그분 얘기가 뭐냐. 도둑놈의 도둑년을 어떻게 대통령을 만들겠다는 거냐. 이 신부가 미치지 않았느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참 이재명이도 도둑놈이고 바로 김영희도 도둑년이었다. 다 굽고 다 빼서 어, 처먹은 거죠. 그런 놈을 찍으라는 게 누구냐? 바로 정의구현 신부 놈들입니다. 인간도 아니죠. 어떻게 도둑놈 도둑년을 대통령 만들어서 황제 노릇시키고 하나는 왕비 노릇시키겠다. 이런 놈들이 바로 정의구현 사제단이다. 이 인간들은 옷을 벗겨서 바로 전부 끌어내서 목을 쳐야 됩니다. 이게 인간들입니까? 이 인간들이 요새 무슨 짓 했느냐 하면은 함생위에 연이어서 이재명이가 어제 누구를 찾아갔느냐? 아주 빨갱이 주교의 대표, 주교의 의장 이용훈이를 찾아갔습니다. 찾아가서 뭐라고 그랬느냐? 아, 지금 극우 포퓰리즘이 바로 국가를 불안하게 만들고 있다. 그리고 한반도에 평화의 위기가 오고 있다. 그걸 누구를 얘기하느냐 하면 바로 윤석열 후보를 빗대서 한 말입니다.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이 나서달라. 그러니까 도둑놈 도둑년이 딴 종교는 안 찾아갔는데 천주교 신부 대표한테 찾아가서 도둑놈 도둑년이 대통령 될 테니까 정직하고 바로 우직한 윤석열이 떨어뜨리는 운동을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분통 안 터집니까? 오백칠십만 천주교 신자 여러분, 이제는 이게 신부들 아닙니다. 아, 며칠 전에 이월 삼일 날인가 정의구현사제단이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그 얘기를 보니까 전부 거짓말이에요. 어떤 거짓말을 했나 제가 조금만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정의구현사제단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검찰, 법원, 언론이 조국 죽이기를 하더니 요새 와서는 윤석열 지키기를 하고 있다. 여러분들 이거 맞다고 생각합니까? 조국을 얼마나 검찰이 감쌀라고 감쌀라고 했고 법원이 감쌀라고 했습니까? 그래서 원체 죄가 드러나니까 바로 조국의 부인이 대법원의 사 년에 확정됐습니다. 그런데 이걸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바로 법에 저촉도 안 되는 상장 하나 가지고 바로 먼지털이식 수사를 해서 죄 없는 사람을 죄를 덮어 씌웠다. 이게 정의구현사제단 신부들 사제복으로 위장한 간첩 집단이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거 이 신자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이 말 인정을 하겠습니까? 그렇게 바로 죄가 없습니까? 아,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조국이 이 문제가 됐을 적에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날 이천이백칠십 명 정의구현 사제단 신부하고 그들이 강제로 동원한 바로 수녀님들하고 어, 도장을 찍어서 조국 지지 선언을 했습니다. 이게 정의랍니다. 조국이 정의입니까? 이 바람에 천주교 신자들이 엄청나게 천주교를 떠났습니다. 이 천주교 신부들이 정의를 가리키는, 하느님 말씀을 가리키는 인간이라 했더니 바로 분의를 정의라고 한다. 그래 떠나는, 떠나고 났는데 그를 정신 못 차리고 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칠일 날은 삼천구백오십일 명 신부 수녀들이 서명해가지고 또 추미애 지지 선언을 했습니다. 이걸 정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 국민들, 물론 문재인 패거리, 이재명 패거리는 이게 정의라고 하겠죠. 그러나 정상적인 머리를 가진 사람은 이걸 정의라고 하지를 않습니다. 그걸 자랑스럽게 내놓으면서 이번에 만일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면은 대한민국은 무당, 무당 정치를 하게 된다. 그러면 종교는 다 끝장을 난다. 여러분들 그렇게 됩니까? 손바닥에 왕자 하나 떴다. 그게 무당 정치라고 했습니다. 이게 인간들입니까?
신부들도 손금도 보고, 저는 어느 수녀님한테 손금을 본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주교에서는 제사를 지냅니다. 이것도 무속입니다. 민속과 무속은, 아, 민속과 종교는 그동안 연합해 왔습니다. 같이 살아왔습니다. 뭐 불교도 저는 잘 모르지만 칠성당이라는 게 이게 무속에서 나와서 절의 칠성당에 생겼다고 그럽니다. 이게 어느 나라나 그 종교와 무속이 연합돼 가고 있는 거죠. 근데 그걸 지금까지 입을 다물고 있다. 윤석열 후보가 손에 왕자를 썼다. 이게 무당 정치를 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또 뭐라고 얘기했느냐면은, 어, 이 윤석열이가 바로 문재인 대통령이 그동안 털을 닦아놓은 김정은이와 만나서 평양회담, 판문점 회담을 통해서 평화를 정착시키고, 그 다음에 여러분 잘 아는 우리나라 종전협정, 또 평화협정을 맺겠다고 혼자 떠들고 다녔죠. 정전협정을 종전협정으로 하고 평화협정 맺어서 평화를 맺겠다. 그런데 일월 달만 북한에서 미사일을 뭐 육, 칠 차례 쏘았죠. 초음속 미사일, 미사일을. 그 미사일을 쏘니까 아, 윤석열 후보가 선제 공격밖에 길이 없다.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전쟁하자는 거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북한에서 미사일 다 쏜 뒤에 우리가 대응하면 우리 국민 다 죽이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 똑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그 문재인이가 다 이렇게 평화 정착 시켜놨는데 윤석열이가 바로 어, 대한민국 평화를 깨고 전쟁을 하자고 나왔다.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대통령 되면 전쟁을 한다. 이 사람을 과연 찍어야 되겠느냐. 종교인의 양심으로 무속을 같이 우리가 융합시킬 수도 없고, 그 다음에 전쟁을 나는 것을 방치할 수 없어서 윤석열 바로 어, 사퇴를 시키고 이재명을 당선시켜야 된다. 이렇게 나섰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여러분들 얼마나 국민들이 이해를 하겠습니까? 아마 요번에도 오백칠십만 신자 중에 지난번에 칠십 퍼센트가 교회를 떠났는데 이번에 한 이십 퍼센트가 떠나지 않을까. 그러면 천주교는 문 닫아야 되지 않을까. 천주교가 그동안 빨갱이 종교라는 오명을 써왔습니다. 왜? 여러분들 지금 김정은이 앞잡이, 문재인이 앞잡이 노릇하니까 문재인이가 간첩 역할을 하지 빨갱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바로 빨갱이 종교라는 오명을 썼습니다. 그런데 요새는 조국이 정의고 추미애가 정의고 그 다음에 윤석열이 정의다. 아니, 윤석열이 아니라 저 이재명이 정의다. 이렇게 하고 나오니까 시중의 사람들이 뭐냐? 이제 천주교 갈 때까지 다 갔다. 패륜 종교로 변환됐다. 빨갱이 종교를 넘어서 패륜 종교까지 왔습니다. 이 인간들이 누가 이걸 만들었느냐? 바로 정의구현 사제단이라는 정치 신부입니다. 천주교 오백칠십만 신자 여러분, 이 신부들을 끌어내서 목을 쳐야 됩니다. 이제 이렇게 막 말해도 괜찮습니다. 대한민국 천주교가 빨갱이 종교를 넘어서 패륜 종교가 됐습니다. 여러분 분통 안 터집니까? 아까 전화했던 신부님이, 예, 아, 저, 그 자매님이 그런 얘기를 해요. 자기 시골의 촌 사람들이라고 여주 성당에 와서 맨 정치 얘기하고 문재인 지지하다가 막 나이 든 사람들이 대들었대요. 이게 여기가 정치하는 곳입니까? 옷 벗고 나가 정치하십시오. 그리고 서너 번 대들었더니 기가 죽어서 꼼짝을 못 하는데, 뭐 요새 영명축일이라 그래서 신자들이 이백오십만 원인가를 모아서 어, 생일이죠. 바로 이제 에, 천주교 어, 생일입니다. 드렸더니 그걸 바로 어, 교회에 욕인에게 쓰라고 내놨다. 사람이 됐다. 신자들이 나서면 얼마든지 천주교도 바꾸고 신부도 바꿀 수 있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말씀했습니다. 이제 신자들이 나서서 이런 빨갱이 신부 옷 벗겨서 내쳐야 될 때가 왔습니다. 이건 죄가 아닙니다. 어떤 신부가 저한테 문자를 보냈습니다. 이 지금 대한민국을 전복하려는 그 붉은 신부들, 바로 신자들이 나서서 옷을 벗기지 않으면 신자들이 하느님께 대죄를 짓는 거다. 이 말씀을 여러분이 기억해야 됩니다. 이게 신부님 말씀입니다. 제 얘기가 아닙니다. 그리고 저를 신부님으로 하는데 저는 신부가 아니라 평신도입니다. 아, 그리고 또 거짓말한 거 몇 가지만 얘기를 하지요. 어, 그 정경심은 사 년 징역을 하면서 그 윤석열이 장모는 무죄 판결을 했다. 그 다음에 그 조국은 죄도 없는데 탈탈 털고 김경수는 죄도 없는데 탈탈 털면서 그 다음에 그 윤석열이 부인은 죄가 있는데 조사는커녕 어, 소환에 불응해도 내버려둔다. 어떻게 신부들이 신부복을 입고 거짓, 이런 거짓말에서 신자들한테 돌립니까? 그러면서 그 서명을 하고 합니까? 이 천벌을 맞은 인간들이죠. 이런 인간들이 천주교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천주교 신자 여러분, 이건 신부가 아닙니다.
나라를 망치고 천주교 망치는 이건 정말 쓰레기 마귀 집단입니다. 이 마귀 집단 쓸어내지 않으면 대한민국도 망하고 천주교도 망합니다. 저는 목숨 걸고 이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사, 오천육백만, 아, 육백 명의 신부님들 계십니다. 거긴 추기경도 계시고 대주교님도 계시고, 어, 주교님도 계십니다. 장상해라고는 이 주교, 천, 어, 추기경님, 주교님, 대주교님 정말 정신 차리십시오. 그리고 오천육백 명의 신부님 여러분, 오백여 명의 정의구산 정치신부에 끌려다니면서 천주교 망치고 나라 망친 일에 바로 같이 하시지 말고 한 분이라도 나서 이건 잘못됐다, 이렇게 가면 안 된다, 이 얘기를 좀 하십시오. 그게 하느님 말씀 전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이런 거짓말을 터놓고 해도 이걸 오천육백 명의 신부님 중에서 한마디 잘못했다고 나서는 분이 없습니까? 그리고 만 이천 명 수녀님들, 바로 수도자 맞습니까? 수도자가 할 일이 뭡니까? 세상의 잘못을 바르게 고치기 위해서 봉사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말 한마디 못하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쓰레기 소리 듣는 겁니다. 쓰레기 수녀, 쓰레기 신부, 이거 바로 다 천주교에서 청소를 해낼 겁니다. 앞으로. 그래야 천주교 살고 대한민국 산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백칠십만 천주교 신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일어서서 이재명의 앞제비 노릇해서 윤석열이 낙선운동까지는 좋아요. 그런데 왜 거짓말로 남을 모함합니까? 이건 여러분들 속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신부가 어떻게 거짓말을 합니까? 세상을 향해서. 이건 바로 대법원에서 판, 판결되고 세상에 삼척 동자까지 다 아는 얘기를 뒤집어가지고 전부 거짓말로. 검찰, 법원, 그 다음에 언론이 누구 편입니까 지금? 윤석열의 편입니까? 이런 거짓말 하지 마십시오. 어, 긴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국민이 깨어나야 되고 이제 천주교 신자도 깨어날 때가 됐습니다. 좀 전에 어떤 그 자매님처럼 내가 아, 이 유튜브 하나 자료 보냈다고 분통에 바로 전화를 걸면서 어, 바로 도둑놈 도둑년한테 나라 맡겨서는 되겠느냐. 그런데 그 도둑놈 도둑년한테 나라를 맡게 된다고 앞잡이가 되는 정의구현 사제단, 이것은 그들만도 못한 쓰레기 마귀다. 이거부터 쓸어내야 된다. 그 자매님 말씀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면서 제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